아, 예.
이게 이제 만화, 만화 벽화라고 그려놓은 거예요.
아, 재밌다.
이런 벽화들이 건물마다
자리에 함께 앉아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해놓고 보니까 이 경기도에서도 역 앞에 이렇게 한 데는 없어요. 이렇게 처음이래요. 다 조금 좀 떨어져 있는 예.
역 앞들이 대부분 다 유명하죠.
죽은 상가를 이렇게 한 적은 있는데 여기는 워낙 잘 되던 데라 저항이
자리에 함께 계신 내빈 여러분 그리고 시민 여러분들께서는 지금 자리에 착석해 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나도 얼마 전에 한 시에서 와서 시에서 이렇게 캐릭터들 다 그려서 지금 건물에도
다시 한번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아니요, 괜찮아요. <laughs> 안녕하세요. 저 기억하시겠어요? 네. <laughs> 김은아 시 의원이에요. 저희 원미동
아, 먼저 아니 먼저 해.
네, 안녕하세요.
네, 잠시 후 여섯 시부터 부천 상상의 거리 조성 준공식이 시작이 될 예정입니다. 참석하신 내빈 여러분들께서는 마련된 좌석에 함께 앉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색깔이 같아서.
퍼레이드를 마친 후 무대 위에서 간단한 축하 공연이 있을 예정입니다. 참석하신 내빈 여러분들 그리고 시민 여러분들 저희가 마련한 좌석에 앉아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아유, 시장님. 아, 예. 아이, 고맙습니다. 고생 많으십니다. 여름에 너무 애쓰. 아니, 아니. 아, 아니, 저희가 와, 아이, 고맙습니다.
오셨네, 아주
아,
아.
여태까지는 그냥 기관
하나 더 있을 거야. 하나 더 있을 거야. 봐봐. 또 하나 있을 거야. 세 개 갖고 왔어.
오늘 오늘 저기 뭐
오늘 저 행사 있어요 지금.
어디?
저 산에 야간산에.
야간산에 소사고자도만. 네. 네, 안녕하세요.
박수와 환호성으로 보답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부천국제만화축제는요, 이번 주 일요일인 팔월 십구일까지 부천 상동 한국만화영상진흥원 일대에서 개최됩니다. 그리고 여기 상상의 거리 광장에서도 많은 만화가분들이 시민 여러분들을 위한 캐리커처 퍼레이드 이벤트, 사인회 등이 진행이 되니까요. 많은 관심과 참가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다음은 우리나라 만화를 발전시키고 부천시 만화 발전에 많은 도움을 주고 계신 만화가님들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소개는 연대순으로 하겠습니다. 고우영 만화가님의 유족인 고성원님 참석하셨습니다. 이두호 만화가님 참석하셨습니다. 박기준 만화가님 참석하셨습니다. 김형배 만화가님 참석하셨습니다. 조관재 한국만화가협회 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김동화 한국만화영상진흥원 운영위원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이희재 만화가님 참석하셨습니다. 박재동 부천국제만화축제 위원장님 참석하셨습니다. 김병현 한국만화영상진흥원 원장님 참석하셨습니다. 프랑스 앙굴렘 만화축제 조직위원회 니콜라 피네 아시아 디렉터님이 참석하셨습니다. 윤승온 만화가님 참석하셨습니다.
네, 다음은 김만수 부천시장님의 기념사가 있겠습니다. 뜨거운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김만수 시장입니다. 이렇게 한번 둘러보세요. 외국에 온 것 같아요. 저런 그 어른들이 사랑을 나누는 모텔도 만화를 그려놓으니까 어린이집 같아요. <laughs> 아주 이 부천역 북쪽 광장이 정말 환골탈태 상전벽해했다라는 표현이 과하지 않은 것 같습니다. 정말 기쁜 마음이고요. 어, 특별히 고마움을 표하는 걸로 어, 이 제 그 기념사가 어, 이루어져도 뭐 될 것 같습니다. 이 여기에 핵심은 지금 우리가 이 행사를 갖고 있는 이 광장입니다. 역에서부터 나와서 이제 진입로의 전선 지중화, 그게 제일 큰일이었고, 우리 임복삼 회장님 계십니다만 여기서 기왕에 장사를 하시는 분들이 어, 뭐 장사 잘 되는데 뭐 손을 대냐 이런 이 좀 갈등들이 계속 있어 왔습니다. 그런데 하나하나 의견을 조율해 가면서 오늘 이런 작품을 만들게 됐습니다. 감사드리고요. 또 박용종 위원장님 비롯해서 이 신곡이동의 주민자치위원회 위원님들이 어, 인내심을 가지고 어, 정말 명물거리 하나 만들어 보자라는 의기투합이 오늘의 이 작품을 만들었습니다. 어, 백칠십 평 이 광장을 이 심장으로 하는데요. 이 땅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바르게 살기 위원회 이필주 회장님이 어, 이 기부를 해주신 거예요. 박수 한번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앞으로 땅을 어, 공공을 위해서 내놓는 분들이 많이 나와야 되겠어요. <laughs> 돈이면 돈, 땅이면 땅. 그래서 우리 제이, 제삼의 이필주 시민이 나오기를 기대를 합니다. 그러려면 이렇게 좋은 뜻으로 내놓은 이 광장이 그 취지에 걸맞게 우리 시민들에게 행복을 주고 인근 상인들에게 어, 도움을 주고 이렇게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앞으로도 이 광장을 좀 잘 꾸며서 어, 그저 어, 넓은 공간이 아니라 여기서 정말 살아 생동하는 그런 문화가 컨텐츠들이 채워지기를 기대를 해보겠습니다. 경기도에서도 많이 도와주셨고요. 우리 비전기획관님 오셔서 감사드리고, 어, 우리 신종철 도의원님이 아주 또 이 신경을 많이 쓰셔서 이게 삼십이억 정도 들어간 거예요. 굉장히 많은 돈이 들어갔습니다. 도비가 반, 시비가 반 이렇게 들어갔습니다. 우리 시의원님들도 감사드리고요.
근데 무엇보다 감사를 드려야 될 거는 우리 이현세 선생님을 비롯해서 여기 정말 어, 이름만 대면 우리가 저절로 미소가 나오는, 우리 자랄 때 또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만 우리들의 꿈과 희망을 전담해주는 만화가 선생님들이 계셨기 때문에 어, 부천이 이런 어, 특색 있는 시도를 할 수 있었다고 생각합니다. 돌이켜보면 십오 년 전에 저 도당동 학고방에서 조관제 선생이 제안해가지고 만화정보센터를 만든 이래 지금 만화축제를 십오 년째 하고 있습니다만, 어, 상동에 번듯하게 이제 한국만화영상진흥원으로 정말 대한민국의 만화를 대표하는 부천이 될 수 있었던 것은 여기 계신 우리 여러 만화가 선생님들의 부천에 대한 애정이 있었기 때문에 가능했다 생각합니다. 우리 어, 구십만 시민의 마음을 모아서 박수를 한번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어, 이제 이따 제막하겠지만 만화책 이렇게 쌓여있는 형상물이라든지 또 바닥에 어, 이현세 선생님 비롯해서 몇 분의 에, 저 손바닥 그 조형물, 핸드 프린팅 이런 것도 이제 갖춰나가면 여기가 이제 어떤 스토리가 있는 만화를 중심으로 기쁨을 누릴 수 있는 그런 공간으로 이제 만들어 갈 것입니다. 그리고 이 공간이 여기서 어, 점으로 그치는 게 아니고요. 부천역 광장을 우리가 어, 이백십육억 원의 예산 계획을 통해서 국비 지원 사업으로 부천 북부역을 커뮤니티 광장으로 조성하는 사업이 확정이 됐습니다. 그래서 이것이 이제 어, 내년서부터 본격적으로 들어가면 이천십사 년까지 저 부천역 북광장이 어, 이제 새로운 모습으로 우리들에게 다가올 거고요. 여기 이제 상상거리가 조성이 되고 이 길 건너가면 부천대학까지 가는 길이 우리 김문호 위원장이 공을 많이 들이고 있는데 대학로로 이렇게 조성이 됩니다. 그리고 그 대학로를 따라서 쭉 올라가면 이제 심곡 복개천을 생태하천으로 복원하는 사업을 우리가 추진하고 있지 않습니까? 어, 이렇게 쭉 이어집니다. 그래서 그동안 부천이 신도시는 조금 어느 정도 번듯하게 가꿔졌는데 그동안 부천의 관문으로 상징 역할을 했던 이 심곡동 일대가 좀 주춤했거든요. 그것이 부천역 북광장, 상상거리, 대학로, 심곡 복개천 복원 이런 과정을 통해서 어, 이 중앙로통을 이제 또 이 걷기 좋은 그런 거리로 만들어 나간다면은 이쪽에 새로운 생기와 활력과 어떤 모티브가 주어지면서 어, 구도심이라는 말이 어떤 어, 낙후의 이미지가 아니라 전통을 간직하면서 새로운 생기로 발전할 수 있는 그런 원도심의 개념과 자부심을 가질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런 어, 여러 이 비전과 가능성과 희망의 시작이 이 지점입니다. 그래서 더욱 기쁘고요. 어, 앞으로도 발전시켜 나가 봅시다. 이 부천 뭐 마찬가지입니다만 공무원들이 잘하는 게 이 시작은 잘 해놓습니다. 근데 이 사후 관리를 잘 못해요. 그래가지고 어떤 다, 다른 도시의 이런 상징거리를 가봐도 처음에는 잘 만들어 놨는데 해가 갈수록 오히려 퇴색하는 경험들을 우리가 타산지석으로 삼아서 우리가 과거에 둘리거리라든지 영화의 거리 이런 것들을 만들어 놓은 취지는 좋았지만 이후에 조금 이게 이 좀 민망한 일이 많았습니다. 그렇지만 이 상상거리는 비록 시작의 모습은 조금 미진한 것이 있다 하더라도 이후에 우리가 자꾸 여기에 정성을 들이고 덧붙이고 고쳐나가면서 상상의 거리만큼은 정말 날이 갈수록 진화하고 발전하는 그런 작품으로 만들어 보자라는 결심도 좀 해봅니다. 우리 공무원들도 열심히 하시고 주민 여러분들도 그런 취지에 걸맞게 하루가 다르게 어, 생동감이 넘치는 그런 상상거리로 만들어갔으면 좋겠다라는 말씀 드립니다. 하여튼 고생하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리고 이 거리로 비롯해서 부천이 또 하나의 자랑거리로 갖는 그런 일이 일어났으면 좋겠습니다. 건강하세요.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환호성으로 함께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준비되셨습니까? 네. 조형물 제막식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네, 여러분의 꿈과 희망이 쌓여져 있는 조형물이 저희 앞에 모습을 드러냈습니다. 앞으로를 살아갈 우리 어린 친구들, 그리고 앞 시대를 살아온 우리 어른들의 모든 꿈과 희망이 조형물 안에 모두 녹아 있습니다. 지금 세워진 이 조형물들 높이만큼 저희들의 꿈과 희망도 하늘을 향해 끝까지 뻗쳐나가기를 바랍니다. 다시 한번 부천 상상의 거리 준공식에 참여해주신 내빈과 시민 여러분, 그리고 관계자 여러분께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이상으로 상상의 거리 준공식은 모두 마치겠습니다. 하지만 이곳에서 조금 더 조형물을 관찰, 관람하셔도 좋고요. 이 거리를 더 둘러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시민 여러분께 잠시 안내 말씀 드리겠습니다. 원활한 행사.